우리는 지금 이제 그거 찍으러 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에 와봐요. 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원주 전시장의 전정휴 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레니게이드 타면서 한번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그 지프 자동차를 타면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두 가지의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가지고 제가 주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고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가시죠. 앉아서 안전벨트를 매고, 자, 우선 기능 설명에 앞서 여기 있는 버튼들이 있어요. 되게 많은 버튼들이 있어서 처음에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자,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이쪽에 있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아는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크루즈 컨트롤 준비라는 문구가 뜨면서 우리가 원하시는 속도에 세팅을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자면 내가 20km로 달리고 있다 하면은 그때 크루즈 컨트롤 준비 기능을 누르고 하단부에 지금 크루즈 컨트롤 지금 아이콘이 떴죠. 그때 세팅을 누르면 되는데, 주행을 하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내 차랑 너무 헷갈려. 뚜뚜루뚜뚜루. 노래는 제 입에서 나오는 노래로. 그거 알아요? 요즘 그 노래? 펄. <laughs> 뭔지 알아요? <laughs> 어제 그거를 제가 했는데 와이프가 뭔 노래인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이 노래를 모를 수가 있어 막 이러니까 그 노래가 갑자기 광고를 튼다고요? 튼다고? 이거 영상 들어가면은 유튜브에 저거 걸린다고. 꺼요 빨리. 펄. 자, 보시면은 지금 아래 하단부에 크루즈 컨트롤에 대한 이제 아이콘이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 세팅을 눌렀을 때는 51km 속도로 우리가 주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한 번 52km, 두 번 이쪽 아래에 53km, 세 번 54km 이렇게 변동이 되는데요. 우리가 속도를 10단위로 올리고 싶다 하시면은 세팅을 꾹 누르시면 60, 꾹 누르시면 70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크루즈 컨트롤은 자동적으로 해제가 되고요. <clears throat> 크루즈 컨트롤 상태에서 제가 앞차가 가까이 붙을 때까지 한번 운전을 해볼게요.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 세팅 58km 주행해 보겠습니다.
앞차와 어떻게 보면은 뭐 조금 좁혀지고 있죠. 좁혀지고 있는데도 얘는 브레이크 제가 밟았습니다. 얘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줄이지 않아요. 왜냐? 우리가 세팅해 놓은 값으로 가거든요. 하지만 차에 보시면 전방 추돌 방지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충돌하기 앞서 경고음이 울리고 급브레이크를 밟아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그건 조금 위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리 밟았습니다. 여기 이제 전용도로를 올라탔는데요. ACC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자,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ACC 준비라는 그 계기판이 뜨는데, ACC 준비, 그리고 차간거리 설정을 오른쪽 아래에서 제일 낮음, 제일 멀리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세팅 값을 누르면 ACC 84km라고 뜨게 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clears throat> 앞에 차가 가까이 붙으면은, 그러니까 앞차와 차간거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이 차가 정해놓은 거리 세팅값에 따라서 속도가 줄여집니다. 운전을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속도를 조금 올려가지고 앞차와 거리가 조금 가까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현재 세팅해 놓은 값에서 차가 차간거리가 가까워짐으로써 점점 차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요. 지금 세팅한 값보다 약 20km 정도 떨어졌고요. 앞차가 빠져나감과 동시에 다시 트럭이 있네요. 차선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가 엑셀을 밟는 소리가 들리죠? 다시 또 치고 올라가는데, 자, 이것처럼 ACC를 사용하게 되면은, 아, 근데 저 정도로 이렇게 차가 없냐, 일반 도로로 빠져야겠다. 여기 새말 쪽으로. 저희 시승 코스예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은 엄연히 두 가지의 아이콘이 다른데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는 계기판에 그냥 뭐 메닥이 있는 표시고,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는 차 앞에, 차 그림 앞에 어떠한 뭐 이렇게 와이파이처럼 딱딱딱딱 계단 형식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는 차간 거리를 표현하는 방법인데, 우리가 흔히들 운전하시면서 피곤하니까
0, 1, 0, 4. 외부 발신, 겨울의 시작을.
그 앞에 손 있으면 보일 거예요.
자, 어쨌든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주행 중에 아니면은 뭐 전용도로에서 주행 중에 피로가 몰려오잖아요. 그때 내가 크루즈 컨트롤과 adaptive cruise control 아이콘을 잘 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ACC, 그러니까 Adaptive A Cruise C Control C거든요. 그래서 ACC라는 이제 줄임말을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ACC를 켜놓고, 아니 크루즈 컨트롤을 켜놓고 ACC인 줄 알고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앞차를 박는 그런 불상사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주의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일반 도로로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ACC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가 없어. <laughs> 세팅을 해놓고, 자, 보자. 오, 저기 차 많이 밀린다. 40km에 맞춰놨습니다. 자, 현재 속도 60까지 올렸고요. 자, 계기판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앞차와 지금 모닝이 있는데 보이시죠? 브레이크 갑자기 밟는 거. 40, 45km, 44km. 지금 저 모닝이 역주행으로 들어왔죠?
네.
네, 이렇게 긴급 상황에서도 이 차량은 우리가 정해놓은 거리를 인지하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앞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서 어떠한 뭐 그림이 하나 생겼어요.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붙어본 적은 처음인데, 26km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주행을 하면서 일반적인 도로, 그러니까 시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단지 시내에서 사용하려면은 조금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 긴장을 좀 하셔야겠지만, 충분히 이 ACC 기능에 대해서 어떤 우리의 피로도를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다시 세팅 값을 50으로 줄였습니다. 50으로 줄였고 앞에 계속 모닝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모닝을 인지하고 또다시 거리를 벌리고 있죠. 근데 내리막길이라서 빨간불이네. 과연 빨간불에서 이 차는 정차를 할 것인지.
아씨, 저런 쿨이네. <laughs> 그래도 쓰긴 쓰네. 자, 보자. 갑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저희 시승 코스를 돌면서 크루즈 컨트롤과 adaptive cruise control에 대해서 테스트도 좀 한번 해보고 또 기능도 사용을 해봤는데, 저도 이 일반적인 도로에서 솔직하게 사용하는 건 처음이에요. 왜냐? 고속도로에서밖에 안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좋네. <laughs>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낯설고, 또 우리가 차를 구매를 했는데 나는 5천만 원 주고 샀는데 5천만 원 안에 있는 이 기능들을 우리는 쓰는 기능만 쓰고 쓰지 않는 기능은 쓰지 않는단 말이에요. 썩히지 말고 여러분들 한 번쯤은 써보세요. 우리 제값 주고 샀는데 이것저것 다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우짜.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저희가 요번에 지프 랭글러 역사상 처음으로 브라운 시트가 입고가 됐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브라운 시트를 제가 또 어떻게 운이 좋게 한 대를 또 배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병원에서. 이야, 따봉. 그래가지고 그 차량에 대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셰프 안녕.